어려운 협변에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수술을 받기 어렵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안타까워. 레오나르도 어머니는 결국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다. 음. 결국, 까를로만 여권 시청을 하고 수속을 밟기로 했다. 굉장히 급한 치료가 필요한 아이였었고, 지금 손을 빨리 또 대주지 않으면 장애나 구축이 더 심해져서, 어, 앞으로 더 이제 회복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태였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의료진들도 어, 시급히 이제 이 아이를 첫번첫 첫 번째 케이스로 이제 수술 대상자로 결정을 하기도 했었는데 문제는 그 아이가 지금까지 화상을 입고 그 필리핀에서 치료를 받을 때. 그 가정에서 굉장히 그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그 화상 치료를 받는데 통증도 굉장히 심했었던 모양이고 그래서 이제 의료진에 대한 반감이 너무 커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프지 않게 치료를 해 주마 했지만 아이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감당을 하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수술 받기를 거부한 레오나르도 대신 새롭게 한 명이 더 수술 대상도로 선정됐다. 바로 턱과 가슴, 배까지 화상을 입었던 로나다. 간호사인 로나의 엄마는 로나의 사고 이후 지금까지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다. 엄마라는 이유로 죄인 아닌 죄인으로 살아야 했던 날들이었다. 대인 상처의 흉터를 볼수록 그녀의 걱정은 더 늘어만 간다. Mm -hmm. Before okay. siya na burn. Oh, so, mm -hmm. nga no, dili man kayo marag right ang iyong smile. Worry mo good siya uh -huh. sa iya ang face. Physical, appearance. physical appearance. niya. Yeah. Manang shy gina siya nga pa. Story ginagmay, ragay na siya. Hanggok eso susul bakke de tanan sosigun. Uh, Luna ege do, kajok ege do, tukbiran sommuri da. At first, different gear jacket. For example, kung dito may makaspend o Christmas sa Korea,

가족과 함께 보내지 못하는 첫 크리스마스가 되겠지만, 로나의 밝은 얼굴이 더큰 선물이 돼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해 본다. 피부 이식 수술을 받은 더너 씨의 입원 실. Okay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병원을 찾았던 때와는 달리 반가운 얼굴로 제작진을만는다 okay. 다시 만날 땐더 건강해진 그의 모습을 기대해 본다. 화상 응급처치를 받았던 아이도 아이의 누나도 의료봉사팀의 손을 거쳐 다시 웃음을 되찾았다 화마가 덮친 상처와 싸우며 더 뜨거웠던 삼박사일 까가얀 데오로스의 마지막 밤은 그렇게 저물어갔다 무료 진료를 받고 다시 섬으로 돌아가는 까를로. 짧은 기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다. 태어나 처음으로 섬을 벗어나 봤고 의사들에게 자신의 구분 손을 고칠 수 있다는 꿈만 같은 이야기를 들었다. 한국을 가기 위해 이 길을 다시 나오게 될 까를로. 그땐 이 길에

Azul, azul do céu vem me abraçar. Eu quero ver o céu. Eu quero ver você estrelas lá do céu a nos abençoa. Today, this could be the greatest day of our lives. Before it all ends, before.